산책길에서 산삼을 발견했습니다. 그래서 2구짜리 2개와 3구짜리 1개, 2개인데 하나씩 먹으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한번 캐보는 걸로 해보겠습니다. 그렇게 오래 묵은 것 같진 않은데 하여튼 상태는 되게 좋아요. 레두가 벌써 봄을 준비하고 있는 것 같네. 하나, 이건 좀 깊게 박혀 있는데, 귀한 산삼을
엄청 크네.
두 뿌리. 좋습니다. 감고 있는 게 있네. 두 뿌리를 캤습니다. 아이고, 횡재했네.